세상에서 가장 쉬운 경제 해설, 보이는 경제 탑3의 유여울입니다. 대출에 큰 영향을 미치는 개인 신용관리 잘하고 계신가요? 올 하반기부터 개인 신용평가 체계가 등급제에서 점수제로 바뀌는데요. 이에 따라 금융권에서도 신용등급을 간편하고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다양한 상품들을 출시하고 관련 서비스도 늘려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가장 적극적인 곳은 핀테크 업체들인데요. 우선 지난 2017년 업계 최초로 무료 신용조회 서비스를 하고 있는 토스는 국내 최대 신용평가기관인 코리아 크레딧 뷰로와 함께 자신의 신용등급뿐 아니라 카드 대금, 대출의 연체 현황 등 신용 관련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해 5월부터 신용점수 올리기 프로그램도 운영 중인데요. 사용자가 간단한 인증 절차 후 통신비, 건강보험 및 국민연금 납부 내역, 소득 증명원 등을 제출하면 신용평가 점수를 재산정해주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도 지난해부터 사용자의 신용점수와 전월 대비 변동 여부, 백분위, 신용점수 관리 팁 등을 제공하는 신용조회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다음 뱅크샐러드도 신용점수 향상에 필요한 국민연금, 건강보험, 소득증명 등 관련 서류를 신용평가사로 보내주는 신용 올리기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고객들을 위한 개인 신용관리 팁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신용관리를 위해선 소액이라도 절대 연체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그만큼 연체 정보가 신용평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이야기인데요. 주기적으로 납부하는 카드 대금이나 통신, 공공요금 등은 자동이체로 전환해 놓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 밖에 상환 능력에 비해 과도한 채무를 지고 있는 경우에도 신용등급이 내려갈 수 있는데요. 불가피하게 연체가 발생했을 땐 가장 오래된 연체부터 상환해야 연체로 인한 불이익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 돈을 어디서 빌리는지도 중요한데요. 대부업체나 제2금융권보다는 은행에서 대출하는 것이 신용등급에 유리하고요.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도 신용점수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신용등급은 떨어지기는 쉬워도 한번 떨어진 등급을 회복하는 데는 긴 시간이 필요한 만큼 평소 자신의 신용등급에 관심을 기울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직장인들의 13월의 보너스, 연말정산 시즌이 돌아왔는데요. 지난 1년간 낸 세금을 최종 정산하고 관련 서류를 간편하게 확인, 제출할 수 있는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이달 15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이 서비스는 근로자가 소득 세액공제 증명에 필요한 자료를 국세청이 병원이나 은행 등 17만 개 영수증 발급기관으로부터 직접 수집해 제공하는데요. 올해부터 의료비 세액공제에 포함된 산후조리원비와 카드공제에 포함되는 박물관, 미술관 입장료 등을 새롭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근로자들은 지난 1년간 쓴 신용카드 사용액, 현금 영수증, 의료비 등 소득공제를 위한 다양한 지출 자료도 확인할 수 있고요. 국민연금 등 공적 보험료와 일반 보장성 보험료, 교육비, 주택자금, 연금계좌 내역 등도 간편하게 조회해 볼 수 있습니다. 또 공제 신고서 작성은 물론 공제 자료 간편 제출, 예산세액 및 환급 금액 확인도 가능합니다. 한편 국세청이 최근 내놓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근로소득자의 67.3%, 그러니까 3명 중 2명 정도가 세금을 돌려받았는데요. 돌려받은 금액의 평균은 58만 원이었습니다. 나머지 18.9%는 오히려 세금을 더 냈는데요. 추가 납부한 금액은 평균 84만 원이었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번 연말정산에서 세금을 조금이라도 더 돌려받을 수 있도록 직장인분들은 관련 내역과 자료를 꼼꼼히 챙기시는 게 좋겠네요. 요즘 배달앱으로 음식을 시켜 먹는 경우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어떤 음식을 가장 많이 주문했을까요? 음식 배달앱 배달의 민족이 새해 첫날인 지난 1월 1일 하루 동안 이루어진 주문 배달 데이터를 공개했는데요. 결과는 바로 치킨이었습니다. 배민이 내놓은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이날 하루 170만 건의 주문이 이루어졌는데요. 그중 20%를 치킨 배달이 차지했고요. 그 뒤를 이어 김치찌개, 된장찌개 등 한식이 15%, 짜장면, 짬뽕 등 중식이 10%, 떡볶이, 김밥 등 분식 9%, 햄버거 8% 순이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햄버거와 피자의 운명이 엇갈렸다는 것인데요. 지난 2016년 1.8%에 불과했던 햄버거 점유율이 올해는 8%로 증가한 반면 같은 기간 피자 주문 비율은 12.9%에서 7.5%로 대폭 감소하면서 전세가 역전됐다고 합니다.
이는 최근 롯데리아, 맘스터치 등 대형 햄버거 프랜차이즈가 배민과 제휴를 맺어 주문이 이뤄졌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음식 배달앱 시장이 커진 만큼 배달앱 이용 고객들의 선호도에 따라 음식업계의 희비도 엇갈릴 듯하네요.